자, 김문호 선수를 모셨습니다. 와우! 자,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승리하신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어제 맞나요? 어제 게임을 져서 너무 아쉬웠는데 오늘 연패하지 않겠다고 마음 먹었었는데 결과가 좋아서 팬분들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너무 기쁩니다.
아, 맞습니다. 자, 근데 뭐 김문호 선수 요즘 뭐 연일 안타 행진이기 때문에 뭐 타격에 관해서는 제가 뭐 굳이 네, 뭐 질문을 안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포인트가 하나 있었어요. 팀을 정말 네, 다시 한번 좀 위기에서 걷어내는 정말 호수비가 있었는데, 자, 어떻게 이렇게 호수비가 나오게 된 뭐 이유가 있었다면 한 말씀 들어봐도 될까요?
그냥 일단 공 보고 무조건 쫓아간 것 같아요. 이거 무조건 쫓아가야겠다 싶어서.
아, 공 보고, 아니 근데 발이 안 보이더라고요. 발이 그냥 뭐 바라락 이렇게 뛰어가더라고요. 아, 네, 공 보고 쫓아갔다.
네.
자, 그리고 뭐 하나 더 질문 드려야겠죠. 올 시즌 이렇게 정말 잘하고 있는데, 이렇게 잘하는 뭐 원인이 있다면 뭐, 네, 한 말씀. 잘하는 이유, 네, 이유, 네, 궁금해요.
팬분들의 사랑.
우와! <laughs> 아, 이제 뭐 센스도 있으셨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말 3연전 오늘 팬들과 이렇게 함께 했고요. 자, 내일도 경기 이어집니다. 팬들에게 감사의 말씀과 앞으로 어떤 모습 보여주겠다 각오까지 딱 두 가지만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내일이랑 내일 모레 게임도 많이 찾아주셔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